이 시조는 천재 시인 기녀 황진이의 시조입니다. 호를 명월로 썼죠. 명월. 본인의 기녀명입니다. 명월. 시조에서도 나오는 단어죠. 황진, 명월 황진이. 우리 고전사에 여류 시인 하면 황진이와 허난설헌이 떠오르죠. 이 황진이는 기본적으로 이 구악을 많이 하고 한시를 참 잘 지었습니다. 한번 이거 읽어보면서 하겠습니다. 청살리 벽계수야 수의감을 자랑 마라. 일도 창해하면 다시 오기 어려우니 명월이 만공산하니 쉬어간들 어떠리. 청살리 벽계수야. 여기에서의 벽계수는 우리 그 종친 중에 벽계수가 있었습니다. 거기 벽계수가 이렇게 쓰죠. 숫자가 물숫자가 아니고 이런 지기숫자 벽계수. 이게 벽계수에게 하도 도도하니 구르니까 황진이가 자신을 빌어서 한번 시조로 이렇게 불렀던 것입니다. 청살리 벽계수야 수의감 <clears throat> 쉽게 감을 자랑 마라. 일도창에 한번 바다로 가면, 창해로 가면 다시 오기 어려우니 명월 여기 나옵니다. 이것이 본인의 황진이의 기명이지 않습니까? 명월이 만공산하니 쉬어간들 어떠리. 결국은 이제 붙들린다고 되어 있잖아요. 자, 요거는 이 시조는 연하 청구영언에서 발췌해 왔습니다. 악학 습령에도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만은 저는 청구영언에서 발췌를 해왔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. 한번 읽어보시고, 우리 잘 아는 시조인데요. 돌이키면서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.